로뎀교회 주일학교 어린이 여러분, 2023년에는 주님 안에서 감사가 넘치는 복을 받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그런데 어린이 여러분, 여러분은 언제 가장 감사한 마음이 드나요? 맛있는 간식을 먹을 때? 엄마가 용돈을 많이 주실 때? 중고등학생이라면 시험을 잘 봤을 때? 또는 나를 사랑해 주시고 나를 돌봐주시는 분들을 주위에 많이 있을 때. 그쵸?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는 다 감사합니다. 모든 순간에 우리 감사한데, 오늘 성경 말씀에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언제 가장 최고로 또 우선적으로 진찐으로 감사해야 하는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예수님을 전하시다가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에바브라라고 하는 골로새 교회의 지도자에게서 편지가 왔어요. 바울 선생님, 어떻게 하지요? 우리 골로새 교회 안에 거짓 선생들이 막 와서 예수님이 하나님도 아니고 인간도 아닌 이상한 신비한 분이라고 막 거짓말을 퍼뜨리고 있는데 또 그걸 우리 교인들이 다 믿고 있어요. 그리고 구원이 예수님에게만 있는 게 아니고 다른 것들도 있을 수 있다고 막 이렇게 교묘하게 속이고 있어요. 도와주세요, 바울 선생님. 큰일 났어요. 로뎀교회 주일학교 여러분, 우리 여러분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잘 알고 또 믿고 있지요? 아멘? 예, 그래서 우리가 오늘 새해 첫날부터 다른 어떤 사람들은 막 그래 뜨는 해를 보고 기도 막 소원을 빌려고 산으로 막 바다로 막 가는데, 우리는 로뎀교회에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요. 우리 로뎀교회 주일학교 친구들도 이렇게 잘 알고 있는 예수님을 골로새 교인들이 거짓 선생들한테 속아서 헷갈리고 있다는 그런 편지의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바울 선생님이 골로새 교회에 이렇게 편지를 썼어요. 오늘 본문 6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주라는 것은 주인이라는 뜻이에요.
누가 주인이지요? 그렇지요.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된다는 말씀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지요? 원래부터 계셨고 영원히 계시는 아버지 하나님과 또 성령 하나님과 함께 이 세상과 이 모든 만물, 우주 만물을 다 만드셨던 그런 분이시지요. 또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려고 이 땅에 낮아지시기까지 오신 분이세요. 그리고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 부활하시고 지금도 우리를 위해 끊임없이 중보해 주시고 그리고 인도해 주시는 고마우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맞습니다. 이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들, 바로 우리 로뎀교회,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 여러분들이 우리 여러분들의 주님이 되어주시고 또 우리의 보호자가 되어주신다는 것은 너무 감사하고 감격스러운 일이에요. 그러므로 감사한 일이 많이 많이 있고 우리가 모든 일에 다 감사해야 되지만 가장 우선적으로 가장 크게 찐 감사해야 할 일은 바로 예수님이 나의 주님, 그 위대하신 예수님이 나의 주님, 나의 주가 되신다는 그런 것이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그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행해야 하는데, 예수님 안에 그럼 행한다는 게 어떤 것일까요, 여러분? 우리 말씀을 한번 살펴봐야 돼요. 첫째, 예수님 안에 뿌리를 박는 거예요. 뿌리는 어디에 달려있죠? 그렇죠. 딩동댕. 나무에 달려 있어요. 나무에 달려 있는데 뿌리는 땅속 깊이 박혀 있죠. 근데 만일 뿌리가 나무에 안 달려 있거나 만약에 뿌리가 땅 위에 올라와 있으면 그 나무는 흔들리게 되거나 죽게 되고 말지요. 근데 이와 똑같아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예수님께 잘 심겨져 있고 붙어 있어야 어떤 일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고 감사하게 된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세움을 받아야 해요. 네, 세움을 받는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뿌리를 단단히 박은 나무가 점점 자라난다는 뜻인데, 나무가 점점 자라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물! <laughs> 그렇죠? 맞아요. 햇볕, 바람 뭐 이렇게 등등 있는데 뿌리를 통해서 올라오는 물과 영양분이 꼭 필요하지요. 그래서 그렇죠. 우리도 물과 영양분이 되는 게 우리에게도 있어요. 우리도 마음속에 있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자라나고 세워지려면 꼭 필요한 영양분이 있는데 아는 사람! 주일학교 어린이만! 우와! 너무 잘, 너무 잘 알고 있어요. 맞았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뿌리 깊은 나무가 태풍이 와도 막 흔들리고 막 홍수가 나도 흔들리지 않듯이 성경 말씀을 잘 배우고 또 순종하면 그 사람의 믿음도 든든해져서 잘 세워지게 된다는 오늘 성경 말씀이에요. 그래서 말씀 안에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굳게 서게 되면 결과적으로 감사함이 넘치게 된다는 것이 오늘 성경에서 바울 선생님이 편지를 쓰시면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내용이에요. 로뎀교회 주일학교 어린이 여러분! 안 들렸어요. 로뎀교회 주일학교 어린이 여러분! 네, 2023년도가 시작되는 오늘 전도사님을 따라서 큰 소리로 한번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만 고백을 해볼까요? 자, 따라 해보세요. 예수님! 이 소리가 교회 천정을 뚫고 하늘에까지 닿을 수 있도록 큰 소리로 얘기해 볼게요. 다시 불러보세요. 예수님! 나의 주님이 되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멘. 그렇죠. 매일매일 이 믿음의 고백 안에서 감사만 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교회에서 보면 엄마 아빠들이 집에 감사 노트도 가지고 가시고 이렇게 또 말씀도 묵상하시고 할 텐데 우리 친구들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해야 할 게 예수님, 나의 주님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가장 먼저. 또 잠자기 전에 침대에 누워서 또 두 손을 모으고 예수님, 내 주님이 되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주일학교 친구가 될 수 있죠? 아, 아멘! 잘했습니다. 우리 같이 그러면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 감사할 게 너무 많지만 그 중에서도 우리를 위해 낮고 낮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주님이 되어주신 것을 더욱 감사합니다. 말씀을 배우고 익힐 때 또 순종할 능력도 더해주시고 믿음 안에서 언제나 감사가 넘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 입에는 항상 불평보다는 감사한 말을 늘 할 수 있는 2023년이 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런 복을 다 받아 누리시는 우리 어린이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1월 1일 신년예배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도 왠지 목소리의 톤을 높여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자신이 없어서 그냥 나왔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대답을 이렇게 잘하시는지 저는 오늘 처음 알았어요. 네, 그리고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 어려운 문제인데 엄마 아빠도 모르는 문제에 대답을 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퀴즈를 하나 내려고 합니다. 넌센스 퀴즈인데요. 하나님이 만드신 과일 중에 하나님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과일이 있다고 합니다. 추수감사절에 우리가 많이 드리는 과일인데 무슨 과일인지 아시나요? 예, 손을 안 드신 분은 뭐 기회가 없습니다. 예, 우리 저기 임양욱 형제 감, 예, 맞습니다. 왜 감인지 아세요? 여호와께 감 사드리라 라는 말이 성경에 많이 나오기 때문에 감을 사드리라고 성경에서 명령하기 때문에 감을 제일 좋아하시는구나 라고 썰렁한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집에 가면 저희 아이들이 할 얘기가 벌써 두렵습니다. 그런데 내용은 맞지요. 하나님께서 제일 좋아하시는 게 뭐예요? 감사예요. 소요리 문답에 보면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무엇인가? 여호와를 뭐예요? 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어떻게 영화롭게 하는가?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드리는 것이 영광을 돌리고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에크하르트라는 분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에게는 딱 한 가지 기도만 있으면 됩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평생 딱 한 가지 기도만 해도 되는데 그게 뭔가 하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는 거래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왜 그런가? 피조물인 우리는 사실 창조주 하나님께 뭐 드릴 만한 게 없어요. 하나님이 뭐가 부족해서 우리에게 원하실까요? 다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우리는 사실 드릴 게 없어요. 우리가 드릴 건 뭐라고요? 감사밖에 없다는 거예요. 진짜 감이 아니라 감사. 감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감사는 플러스의 은혜가 있대요. 하나님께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보너스로 또 다른 은혜와 복을 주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감사할 때 막혔던 담이 열리고 새 길이 생기더라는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올 한 해 주제가 무엇이냐 하면 믿음 위에 굳게 서서 무엇을 넘치게 하라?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올 한 해 감사함을 넘치게 함으로 막힌 문이 열리고 또 새로운 길이 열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올해가 우리 교회가 설립된 지 70주년이 되는 해예요. 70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우리가 교회에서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복 주셨음에 우리가 감사하는 한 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더불어서 우리가 우리 개인 삶에 있어서도 우리 교회에서도 감사가 더욱더 넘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감사할 때 문을 열어주시고 감사할 때 새 길을 열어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올 한 해 감사를 많이 하면 우리의 개인의 삶도 형통하게 되고 우리의 가정도 더욱더 화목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교회에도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는 그 감사하는 마음이 무엇인가? 믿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믿음이 있을 때 감사하고 감사하는 사람이 믿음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감사를 많이 하는 사람은 무엇이 많은 사람일까요? 믿음이 많은 사람. 믿음이 큰 사람은 감사를 어떻게 할까요? 많이 하고 크게 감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감사하라는 말이 많이 나와요. 데살로니가 전서에 보면 항상 기뻐하고 언제 감사하라고요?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한다라는 것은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거예요. 모든 일에. 내가 보기에 좋은 일이든 싫은 일이든 귀찮은 일이든 감사하라는 것이고요. 때로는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라도 또는 질병에 걸렸을 때라도 감사할 이유가 있다. 감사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특별히 감사의 대가들이 있습니다. 감사의 대가들, 감사를 전하는 분들 보면 많은 것을 잃어버리고 어려움 가운데 있었던 분들이 오히려 감사의 대가가 되세요. 구족 화가로 알려졌던 입으로 그림을 그리는 조니 에딕 타다라는 미국의 여성분은 10대 때 수영장에서 다이빙을 하다가 그만 머리를 부딪혀서 전신마비가 되었습니다. 눈 하나 깜짝하는 것밖에 할 일이 없고 정말 너무 죽고 싶어요. 그런데 혼자 죽을 수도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감사하기 시작하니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와 복을 주셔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감사를 전하고 결혼도 하고 심지어는 나중에 중년 이후에 그 마비됐던 몸이 평생 마비된 몸으로 살았는데 몸이 움직여서 걸어 다니면서 세계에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사랑의 원자탄이라고 알려졌던 우리 손양원 목사님께서도 감사대장이셨어요. 심지어는 두 아들이 공산당 청년들에게 무참히 살해되고 난 후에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들들 미국 가려고 준비했는데 더 좋은 천국에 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같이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이 보배로운 두 아들을 주시고 또 순교자로 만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라고 장례식장에서 10가지 감사의 제목을 올리고 하나님께 감사헌금을 드렸대요. 내 두 아들을 하나님께서 데려가시니 감사합니다. 라고 감사헌금 드린 봉투가 지금 애양원에 가면 유품으로 이렇게 나와 있다고 합니다. 목사님의 당시 사례가 80원이었는데 10,000원을 드리셨대요. 10,000원. 감사헌금으로. 어려운 환경에서 우리가 오히려 감사의 제목들을 찾게 되는 줄 믿습니다. 왜 그런가? 그것이 믿음이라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임재 연습이라는 책에 보니까 로렌스 수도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하시려는지 알지 못하지만 나는 늘 아주 행복하다. 하나님께서 다음에 어떻게 하실지 잘 모르겠지만 나는 아주 늘 행복하대요. 왜 그렇습니까? 좋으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좋은 것을 주실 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모른다고 불안한 것이 아니라 무엇을 주실까 기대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나는 아주 늘 행복하다, 감사할 수 있다라고 고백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에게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라고 말한 것은 당시에 골로새 교회는 초대교회 중심이었는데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아까 우리 전도사님이 설교해 주신 것처럼 거짓 교사들이 와서 율법을 지켜야 된다고 말하기도 하고 천사들을 숭배해야 된다고 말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로마 그리스 철학과 또 법률을 배워야 된다고 그 가운데 구원이 있다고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 바울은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십시오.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입니다. 라고 말했다는 것이죠. 믿음을 지키세요. 그런데 믿음을 지키는 방법이 무엇인가? 감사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가짜들, 이단들이 많이 있어요. 지금도 여러 이단들이 있는데 이 가짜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가짜들의 특징은 무엇인가 하면 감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감사하지 않는 것. 하나님께 찬양하지 않는 것이 가짜의 특징이라는 것이죠. 이단들이든 또는 예전에 귀신 들린 사람이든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든 힘이 셀 수도 있고 지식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럴듯해 보일 수 있지만 감사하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거라사 지방에 가셨을 때 거라사 지방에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어요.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이 초인적인 힘이 있어갖고 쇠사슬을 막 끊고 사람들을 두렵게 만드는 존재였습니다. 그리고 지식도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오실 때 보니까 멀리서부터 달려와서 하늘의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라고 사람들은 모르는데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고 와서 고백하더라는 거예요. 무릎도 꿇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 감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지 않고 순종하는 것이 이 가짜의 특징이라는 것이죠. 감사하지 않는 사람은 누구의 졸개가 되는 것인가? 사탄의 졸개가 되는 거예요. 감사하지 않으면 우리 본성상 우리는 비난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게 됩니다. 반대로 하나님 자녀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감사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날마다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특징인 줄 믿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무엇하기 위해서요? 찬송하기 위해서 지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날마다 감사하고 찬송하시는 주님의 백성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감사할 때 우리의 삶이 변화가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롬생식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황성주 박사님이라는 분은 사랑의 병원 원장님이시고 꿈의 학교 교장님이시기도 한데 그분도 어렸을 때 무척 힘들고 어려우셨대요. 특별히 어려운 환경뿐만 아니라 아빠가 엄마를 매우 힘들게 하고 때리기까지 하고 그래서 트라우마가 남아 있었는데 그 모든 것을 극복하고 자신이 그 모든 굴레를 벗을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인가? 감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분의 책에 보니까 감사는 우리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우리의 삶을 결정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무엇을 바꾸는가? 우리의 눈을 바꾼대요. 감사하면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이 바뀌고 나를 바라보는 눈이 바뀌고 이웃을 바라보는 눈이 바뀌어서 우리의 환경이 바뀌고 아름다운 세계가 열립니다 라고 말합니다. 또 감사하면 관계가 달라져서 거룩함을 회복하게 되고요, 짜증나고 분노하고 집착하는 삶을 변화시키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도구가 됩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우리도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를 바꾸시는 놀라운 은혜를 올 한 해 경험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70주년을 맞이하여 올해 그 믿음의 담대함으로 새 역사를 써나가길 소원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감사할 때 문이 열리고 감사할 때 길이 생겨나는 줄 믿습니다. 지난 70년 동안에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거니와 앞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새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70년 지난 것을 자랑하지만 사실은 말하지 않는 부분들, 부끄러운 부분들, 여전히 원망이나 비난이나 불평이 있는 부분들이 있지만 이제는 새롭게 우리가 교회와 주님의 일을 감당하길 원합니다. 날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께서 감사와 사랑과 은혜로 우리 교회를 바꿔주시고 우리 가정을 바꿔주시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이 지역사회와 우리나라를 바꿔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올 한 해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예, 아멘 안 하신 분들은 아직 믿음이 부족하신데 우리가 감사할 때 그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한 가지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들어오실 때 받으셨더니 감사 노트예요. 감사. 감을 하나님한테 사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하루에 4가지씩 감사의 제목을 적길 소원합니다. 너무 쉽다고 시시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우리가 감사할 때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감사 노트는 세상에 하나밖에 없어요. 우리 교회밖에 없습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어떠한 감사 노트보다도 예쁘고 아름답게 디자인됐는데 우리 삼청년부의 이지연 집사님께서 예쁘게 만들어 주셨어요. 너무 예뻐서 여기다가 뭘 쓰기가 아까울 정도인데 매일매일 감사 제목을 4가지씩 적고 가정 예배를 드리실 때 가족들하고 감사의 제목을 나눠주시고 또 구역 식구들과 모여서 감사의 제목을 나눌 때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가 변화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맨 앞에 보시면 여기 100가지 감사 적는 게 있어요. 100가지 감사. 나의 삶에 100가지 감사를 적고 분노와 절망과 시련 가운데 있었던 분들이 그 모든 것들을 이기고 놀라운 역사를 경험했던 간증집을 제가 읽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100가지 감사를 적어봤어요. 처음에 한 50가지는 조금 시간이 걸렸는데 그 뒤에 지나니까 무엇도 감사할 것이 없을까 막 찾으면서 감사할 것이 너무나 많았어요.
제 삶의 감사한 제목 100가지는 적어놨고요. 이제는 우리 교회 감사한 제목 100가지를 적으려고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번 주 내에 이 숙제를 꼭 하시길 바랍니다. 100가지 감사 다 적으셔서 가족들하고 서로 검사하시고 그 다음에 구역 식구들하고 함께 나눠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 노트를 쓰는데 노하우가 있대요. 노하우가 있대요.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이게 아무리 아까워도 꼭 노트에다 적어야 된다고 합니다. 스마트폰에다 적으면 쉬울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 매일매일 적고 그것을 나누는 것이 한 가지 비결이고, 두 번째로는 항상 감사합니다로 끝나야 된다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이 쓰다 보면 원망이나 불평이 나올 수 있는데 감사합니다로 이렇게 마치시면 되겠어요. 저도 감사 이렇게 한 달 동안 이 감사에 대한 책을 읽고 100가지 감사를 썼더니 제가 좀 달라졌는데 틈만 나면 자꾸 이렇게 다른 말이 나올라 그래서 아까도 제가 감사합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했어요. 마지막은 감사합니다. 그리고 작심 3일이라고 3일 동안 반드시 하시고 그 다음에 3주 동안 하시기를 작정하셔야 되겠어요. 왜 3주인가? 심리학자들이 우리 가운데 습관이 생기는 시간이 언제인가? 한 21일 정도 우리가 반복하면 습관이 된대요. 범사에 감사하기 위해서, 절대 감사하기 위해서 3주 동안 꼭 감사를 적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거를 벌써 드렸더니 목사님이 또 올해 또 새로운 숙제를 주시는구나 라고 하면서 벌써 불평이 나오시려고 그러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감사는 너무나 좋은 우리 축복의 비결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나아만이 문둥병에 걸려서 그것을 고치기 위해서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갔어요. 엘리사가 나와보지도 않고 그의 시종을 통해서 요단강에 가서 7번 몸을 담그세요 그랬더니 나아만이 어떻게 했나요? 우리나라에는 강이 없어서 여기 와서 이 일을 하라고 했냐고 화를 내면서 돌아가려고 했어요. 그랬더니 그의 시종들이 우리 주인님이시여, 혹시 더 어려운 일을 하라고 명령했어도 하시지 않았겠습니까? 우리 그거 한번 해봅시다 라고 말해서 가서 요단강에 몸을 담궜더니 정말로 아기의 살과 같이 휘어졌다라는 것이죠. 감사하는 것 잘하는 것 같지만 반드시 우리가 연습하고 평생 우리가 감사해야 될 그 습관을 들이길 원합니다. 3주 동안 또 100일 동안 감사함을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이게 감사하라 그랬더니 이거 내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개인적인 감사 적으셔도 되고 매일매일 똑같은 감사라도 괜찮고요. 너무 작아 보이는 것도 적다 보면 정말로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생각에는 제가 이거 검사 안 할 건데 하여튼 잘 하셔서 우리 추수감사절에는 감사나무를 만들었으면 좋겠고요. 제 생각에는 감사 백과사전, 로뎀교회 감사 백과사전을 만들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 감사 제목을 쭉 적어서 감사가 없어요, 감사 제목이 없는 분들 우리의 감사 제목을 보고 좀 배울 수 있도록 우리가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 우리의 삶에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든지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고 감사함으로 새로운 길을 열어가시는 우리 로뎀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